안녕하세요, 중수돌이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구일이고요. 오늘도 시장이 어, 양매수 들어오면서 좀 상승장이 나오는 하루였어요. 그래서 모든 종목들이 상승을 했고 기존에 쉬고 있던 종목들까지도 좀 올라오는 부분인 건데, 그런 종목들 중에서 어, 단기간에 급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종목들을 선정을 했고요. 전일자 추천했던, 어, 케이피엑스, 뭐 추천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전일자 관심 종목으로 넣었던 KPX생명과학, 어, 상한가를 갖고 또 제일약품 육 점 칠오 퍼센트, 어, 상승 마감을 했고요. 그다음 우리바이오 역시 상한가를 갔어요. 음, 혹여나 뭐 관심을 가졌던 분들이라면, 어, 수익들 축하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관심을 가지, 가져볼 만한 종목으로 들고 온 것들은 원격의료 관련주, 비트컴퓨터, 유비케어, 그다음 나노엔텍까지 총 세 종목이고요. 최근에 바이든이 이 미국의 승기를 잡으면서 사실 뭐 트럼프가 되든 바이든이 되든 중요한 거는 아니에요. 그냥 말 그대로 상원과 하원의 비중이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인 거고, 뭐 그런 부분을 제 시황방송에서, 어, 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어, 이래도 저래도 바이든이 되면서 뭐 친환경, 음, 쪽에 이제 상, 어느 정도 이제, 어, 상승을 유도할 만한, 어, 이슈거리가 나왔고, 또 한편으로는 이 바이든, 조 바이든이 예전 오바마와 관련이 좀 있기 때문에 오바마 헬스케어 쪽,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좀 해, 이 혜택을 좀 볼 수 있는 종목들이 뭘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이 원격 의료 관련주들 오늘 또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죠. 그럼 이 상승을 어떻게 해야 끌고 갈 수 있을지를 좀, 음, 차트로 판단을 해보는, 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비트컴퓨터부터 볼게요. 자, 비트컴퓨터예요. 어, 기존에 이 코로나가 확산이 되면서 또 팔월 달에 원격 의료가 활성화, 어, 시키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좀 바닥 대비해서 삼천팔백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한 오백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고 현재야 팔천 원까지, 그럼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한 거죠. 실제적으로요. 그렇죠. 그러면 이 차트상의 기준으로 보면요, 바닥 대비해서 고점 잡고, 그리고 실제적인 중간값으로 따지면 한 구천팔백 원 정도가 오십 퍼센트예요. 음, 오십 퍼센트지만 육십 퍼센트 정도인 게 빠졌다고 볼 수 있고, 어, 또 그냥 가격적인 부분에서 보면 만 오천육백 원에서 바닥이 팔천삼백 원 부근까지 빠졌다면, 어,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면 가격 조정은 현재 자리가 마무리가 된 부분인 거고, 그리고 기간 조정이 조금 짧기는 하지만 올라온 길이에 비해서 하락한 길이가 조금 비슷한가요? 좀 이건 재볼까요? 고점, 바닥, 그 다음에 하락. 그러면 삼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십사일, 그러면 사 개월 정도 상승을 했고, 시월달, 어, 삼 개월, 삼 개월 십 일, 그리고, 어, 비슷비슷하네요. 그럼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끝난 종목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그림이거든요. 음, 끝난 종목이다. 그러면 이제 뭐다? 횡보 혹은 상승이 남았다라고 볼 수 있는 자리예요. 어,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실제적으로 팔월 달에 이 원격 진료가 확정이 나면서 큰 상승이 나타나진 않았어요. 이거 좀 지울게요. 음, 큰 상승이 나타나지 않았다. 그렇다면 그 다음에 뭔가를 또 노리고 있었을지 모르겠다라고 볼 수 있는 그림인 거고, 왜 이 팔월 달에 마무리를 짓지 않고, 음, 마지막 강한 불꽃슛을 쏘지 않고 그대로 고점을 넘기지 못한 채 눌렀느냐, 그리고 지금의 자리에서 지지를 하느냐, 얘 기준으로 보면, 어, 제가 보는 관점은 뭐다? 이평선이다. 왜? 이평선이, 어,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위에서 올라오던 이평, 장기 이평이 밑으로 깔고 내려오면서 정배열이 되는 구간이에요. 그러면서 급등을 했고, 급등을 했지만 위에서 쏟아내려오는 이평선이 밑으로 깔리고 위로 올라오면서 정배열이 나와야 그게 진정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인 거고, 또 상승을 하면서 이 장기평선과의 이격도가 많이 벌어졌어요. 다른 여타 이평에 비해서. 그죠? 그러면 어느 정도 이격, 이격을 조정할 만한 조정은 한번 나와야 된다라는 기준으로 볼 수 있는 그림이다. 어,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큰 그림으로 보면 이제 월봉상으로 보면요. 기존에 이 만 오천육백 원대의 고점이라고 보면 기존에 겹치는 부분이 여기서부터예요. 만 사천오백 원에서부터 어떻게 보면 만 육천삼백 원, 그 다음은 뭐 만 칠천팔백 원까지 요런 자리에 대한 이 매물이 어느 정도 쌓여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기존의 어, 전고점이죠. 어, 전고점이 만 천 원대, 혹은 만 오백 원대 정도, 만 오백 원대, 그 만 오백 원대를 언, 온, 온, 오늘 다시 한번 확인을 한 거죠. 일 차적인 고점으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적인 고점이 남은 상태인 거고, 어, 기존의 이 고점 부근은 뭐 일단 강하게 뚫어줬어요. 음, 그게 강하게 뚫어줬고, 또 한편 이 월봉상에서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건 거래가 가장 많이 들어왔다라는 기준인 거고, 또 기존에 상승을 해주고 올라오면서 뭐 몸통을 만들었던 자리에서 뭐가 나왔어요? 지지가 나왔어요. 그죠? 살포시 깬 그림은 나왔지만 종가가 저는 항상, 어, 항상 종가 기준으로 봐야 된다 그랬죠. 월봉상의 종가는 말일이다 라는 기준이라면, 지금 보면 일 차적으로 첫 번째 봉의 몸통에서 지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디 이 차적인 몸통인 부분에서 지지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 자리가 강한 지지라인이라는 거고, 이 자리가 깨지면 뭐 한다? 아, 이 추세는 무너졌구나. 어디까지? 이젠 이 밑에까지 한 번 더 내려앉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단기적으로 상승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라는 거고, 시간이 오래 걸릴 거고, 그 오래 걸리는 시간 동안 뭔가 좋지 않은 이 회사만의 악재나 이슈가 떨어진다면 당연히 뭐 한다? 어, 상승은 물 건너간다라고 봐야 돼요. 그럼 지금의 그림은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을 해주고 하락 파동이 나온 뒤에 그 다음에 다시 한 차례, 어, 이 파동을 또 만들어 볼 수 있는 뭐다? 그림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거래량 죽이, 죽이면서 조정을 받았고 다시 한 차례 상승하는 그림. 자, 주봉상에 보더라도, 어, 큰 흐름을 보면요. 자, 위에 고점은 고점대로 있고 몸통을 어느 정도 만들었던 자리가 양봉으로 기준으로, 음, 만들었던 자리가 이 자리 위에요. 만 이천오백 원 위인 거고, 밑에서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았던 자리가 여기에요. 만 사백오십 원. 그죠? 그리고 이 밑에 만 원대에 오면 뭐 했다? 누군가 샀다. 어, 저가 매수세가 누군가 들어오고 있었다라는 기준으로 본다면 이 종목은 만 오백 원 위로만 올라타서 지지가 나온다면 뭐 한다? 한 차례 더 위에 대한 이 처-, 매물을 또 확인하러 올라온다라는 거예요. 만 이천 원 부근까지는 못해도, 어, 요런 자리까지는 한 번 더 올라올 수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어, 즉, 요 자리에서 뚫고 안착을 하면 또 한 차례 고점 혹은 신고가를 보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 뭐 단기적으로 박스권의 모양이 나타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 이 위로 올라타야 된다라는, 그게 아니라 여기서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이 안에서 박스권이 나-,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이 박스가 깨지면 뭐다? 나가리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어, 밑에보다 위로 올라갈 자리는 훨씬 많다라는 거야. 어. 사실 주식은 확률적인 게임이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지금의 그림으로는 위로 올라갈 만한 확률은 훨씬 높다. 그리고 어, 미국의 대통령이 바뀌었고 그로 인해서 이 정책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어, 성장할 수 있는 그, 어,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림이에요. 위에서 내려오는 고점을 실제적으로 그냥 몸통만, 저는 몸통을 좋아하기 때문에 몸통만 그려보더라도 오늘의 이 상승은 이 몸통을 넘어서는 추세가 어느 정도 반전이 될 수 있는 그림을 만들 수 있는 자리예요. 음, 잘못 그리겠네요. 음, 요렇게만 보더라도 이렇게 내려가던 추세를 타고 올라섰다. 이해되시죠? 그렇다면 자, 지금의 일봉상의 자리에서도 주봉상과 같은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자리대는 여기 만 오백 원 정도 이 윗자리를 올라타야 된다. 이 자리를 막고, 그러니까 올라타지 못하고 막고 혹은 잠깐 뚫었다가 윗꼬리 달고 떨어진다면 다시 한 차례 눌릴 때는 못해도 구천이백 원 부근에서는 지지를 받아야 되는 그림이에요. 어, 그래서 단기적으로 횡보를 할 거냐, 혹은 뚫고 올라서서 이 윗부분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면서 이 위에서 박스권이 좀 나오다가 다시 한 차례 뭐 이 고점을 확인하러 올라올 거냐의 기준으로 판단해 보실 수 있는 그림 중에 하나예요. 이해되시죠? 자, 두 번째 유비케어. 어, 다 차트는 비슷해요. 그죠? 좀 더 상승을 했느냐 못했느냐의 차이, 계단으로 밟았느냐 옆으로 횡보했느냐의 차이예요. 음, 얘는 어느 정도 횡보, 박스를 치고 횡보한 거고, 유비케어 같은 경우는 그래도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다가 이 지지할 수 있는 계단이 깨지면서 뭐가 돼요? 음, 요 자리가 기존에 일 차 상승 후에 박스를 만들었던 구간인데 상승하고 나서 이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다가 이 자리가 깨지니까 뭐 여기가 단기 고점이 되는 부분이에요. 이해되시죠? 음. 그러면 큰 추세로는 만 천 원을 넘어서야 되는 그림이지만, 자, 지금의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음, 만 이백 원 위로만 올라와줘도 되는 그림이에요. 좀 안전하게 가는 건 만 오백 원. 어, 유비케어랑 비슷하죠.
가격적인 면은 다르지만 그래도 비슷한 그림으로 움직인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어, 뭐 얘가 대장을 할 거냐, 아, 유비케어가 대장을 할 거냐, 비트컴퓨터가 대장을 할 거냐 차이인 거고, 아, 정정할게요. 아까 전에 비트컴퓨터하고 같은, 음, 가격대를 넘어서는 게 흐름이 좋다라는 관점인 거고요. 누가 대장을 할 거냐, 뭐 기존에 유비케어가 좀, 아, 비트컴퓨터가 먼저 움직였다가 후발에는 유비케어가 대장을 했던 그림이었고, 어, 이, 이 종목도 역시 정배열로 변경되고 이격도가 좀 벌어진 걸 어느 정도 맞춘 그림이다. 아, 맞춘 그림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의 자리에서 월봉을 보더라도 이 종목 역시, 어, 위로 올라갈 자리는 남아있다. 못해도 만 육천오백 원대 혹은 이 만 구천 원, 이만 원대까지도 한번 열어볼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근데 그 전에 한번 올라왔다 다시 눌렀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이 만 천삼백 원에서 만 이천삼백 원, 어, 천 원 정도 차이 나네요. 갭으로. 어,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와주는 게, 어, 위로, 어, 신고가를 다시 한번 낼 수 있는 그런 모습 중에 하나예요. 그게 아니라면 요 자리를 막고 횡보하다 할 거냐, 아니면 떨어질 거냐, 아니면 올라갈 거냐, 어, 셋 중에 하나 나올 수 있는 뭐 당연한 거겠지만, 그래도 이 위에 있는 저항대는 꼭 확인하고 간다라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애초에 상승하고 나서 몸통으로 감싸고 지지하는 그림이 나왔다면 굳이 확인할 필요 없는 거를 깨고 내려앉았기 때문에 뭐한다? 지켜준다라는 거, 아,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여기서 재밌는 건 뭐냐면요, 최근에 나왔던 이 저점 있죠. 저점. 그죠? 이 저점이 어디예요? 여기 자리예요. 어디? 다 지우고 여기 자리예요. 즉 지금 현재 자리는 이 봉 안에 갇혀 있는 거예요. 이 봉 안에. 그러면 단기적으로 요 자리 만 천이백 원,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이 자리를 넘어서야만이 추세적으로 반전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올라올 때는 아까 만 이천이백 원 말씀드렸던 자리는 요 자리인 거고, 어, 그 다음 봉도 연결이 되는 부분이니까 이 안에 갇혀있는 자리니까, 그쵸? 그러면 이 자리를 넘어서면 만 천이백 원을 넘어서면 단기적으로 만 이백 원에서 만 삼천삼백 원까지 가능하다는 거고, 이 자리를 넘기면 어디? 만 육천오백 원대까지 볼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음, 그런 기준에서 볼 수 있고요. 어, 일단 저희가 볼 때는 이 비트컴퓨터, 유비케어 다 같이 크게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모양새는 만들 것이다. 못해도 들어왔던 거래량이 많이 터졌던 자리가 여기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거래량 터졌던 자리가 여기 한, 여기가 저점, 여기가 몸통이었던 자리 하나, 그리고 여기가 저점, 여기가 몸통이었던 자리 하나. 그죠? 그럼 만 이천 원대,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만 오백 원. 이 자리 위로 올라타는 그림이 나타나면 뭐한다? 한 차례 더 쏜다. 그게 아니라면 뭐 지금의 자리에서 살짝 밀릴 순 있어도 못해도 만 오백 원까지는 한번 찍고 죽을 거냐, 버티다 올라갈 거냐의 방향을 잡을 거다라는 관점에서 보셔도 돼요. 이해되시죠? 어, 그런 기준에서 좀 바라보시면, 음, 뭐 내일 당장 급등이 안 나오더라도 어, 지금 이런 종목들은 오늘의 저점까지도 필요 없고 팔천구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얘는 스윙으로 끌고 가볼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유비케어도 그렇고 어, 비트컴퓨터도 그렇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은 나노엔텍. 어, 얘도 차트의 그림을 보면 원격 의료 쪽인 것 같아요. 어, 오늘 똑같이 상승을 했고 월봉이든 주봉이든 음, 금방 봤던 비트컴퓨터, 유비케어하고 뭐하다 차트가 비슷하다. 그죠? 그러면 얘는 지금 현재 어, 이 바닥에 대한 자리는 살짝 올라온 그림인 거고, 실제적으로 얘가 완, 안, 완벽하게 좀 올라타서 좀 흐름을 가졌으면 하는 자리는 만 천 원이에요. 얘는. 어, 이 자리 위로 올라타야 안정적이에요. 실제적으로 여기까지만 타도 상관은 없긴 한데 만 칠백 원 위로만 올라와도 크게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건 어디? 만 천 원대 위에서 지지받는 게 한 번 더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까지는 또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어, 얘 같은 경우는 기존의 저점이 조금 애매하게 잡히기도 했어요. 음. 근데 좀 가볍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이제 이런 윗자리, 어, 종가상에 나왔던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차라리 올리든 아니면 요런 자리죠.
못해도 여기 구천사백 원대에서는 지지를 받았어야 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어, 좀 그러지 못했어요. 뭐 어떻게 보면 이 유비케어 비트컴퓨, 비트컴퓨터보다는 좀 더 가벼, 가볍고 혹은 어, 좀 힘이 약하다라고도 볼 수 있는 그림이거든요. 어, 시총은 그, 그래도 어, 두 번째네요. 비트컴퓨터보다는 높네요, 나노엔텍이. 근데 유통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대주주 물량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좀 흐름 자체가 수급이 약해서 그런 건지 얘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어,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갈 때 비슷하게 갈 수 있는 차트다. 어, 혹은 이게 일 차적으로 올라왔던 이 상승폭에 대한 기존의 단기적인 이 고점 부분에 대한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모양, 어, 다르기 때문에 이 하락률이든 지지하는 라인이 좀 달랐을 수도 있다라고도 생각하셔도 돼요. 그죠? 이 자리는 일단 지켰고 그 위에 있는 몸통 자리에서 지지를 받은 그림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단기적으로 기존의 일 차 고점은 넘어섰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고점이 나오고 지지받았던 자리가 일 차적으로 여기 그리고 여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딱 그 일 차, 이 차에 대한 지지받았던 자리까지는 갖다 놨어요. 그럼 여기서 내일 한 차례 더 뽑아내면서 만 천 원 위로 올려다 놓을 거냐. 어, 그게 아니면 맞고 혹은 그냥 눌러서 눌릴 때 여기 만 원대를 지지해 줄 거냐. 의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어, 만 원대 구천구백 원 종가상 이 자리만 지지를 해준다면 뭐한다? 한 차례 더 뽑아낼 수 있다. 못해도 만 천, 음, 만 천오백 원 정도. 어, 그 다음에 만 천오백 원 넘어가면 뭐 만 이천 원에서 만 이천, 만 삼천 원 부근까지는 또 한 차례 낼 수 있는 자리가 분명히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존에 상승을 하고 여기서 갭이 떨어졌거든요. 갭 떨어지고 그리고 다시 여기서 갭을 올린 다음에 그대로 눌렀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대한 갭을 기존에 올라왔던 이 갭 자리로 다 메꾼 자리인 거고, 어떻게 보면 여기가 하나의 고점이었으니까 이 위에서 시가를 형성을 했던 부분이었는데 위로 올라오는 여기에 대한 매물을 전혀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거래량 터지면서 양봉으로 감싸버려야 되는데 위에서 그냥 다 눌러버렸던 그림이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못해도 이 갭자리는 한번 메꿀 확률이 높아요. 어차피 메꿔졌던 갭이긴 하지만 그래도 요렇게 내려오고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이 갭자리는 한번 메꾸러 올라온다. 그러면 못해도 만 삼천 원까지는 한번 볼 수 있는 모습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다. 어, 빠르면 이번 주 혹은 뭐 다음 주든 어찌됐든 다 수익으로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어, 수익률 어, 좀 극대화하시면서 어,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녹화 여기까지고요. 녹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릴게요.